안녕하세요. 루디아 화분입니다. 한 주가 시작하는 월요일이에요. 주말 잘 보내시고 이번 월요일 한 주도 힘차게 루디아화분 보면서 화이팅 하시는 그러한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저희가 예고편 보여드린 듯이 오늘은 작은 화분 세트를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몇 세트 되지 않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서둘러 주문하시길 바랄게요. 사이즈 작은 화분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렇게 작은 사이즈로 한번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번호 백육십일 번부터 시작하고요. 구성은 여섯 개 구성에 가격 택배비 무료에 오만 원에 판매를 합니다. 사이즈는 제가 앞에만 재고 나머지는 종이컵과 비교해 드릴게요. 높이 구 센티미터, 내경 팔 센티미터, 칠 점 오. 이렇게 보시면 종이컵보다는 큰 사이즈로 볼 수가 있고요. 작은 창이나 요즘에 또 코노나 리톱스 많이 심으시잖아요. 들어가기 좋은 사이즈고, 이건 조금 좁아서 종이컵이 들어가 딱 맞는 그런 사이즈로 볼 수가 있습니다. 종이컵은 참고로 높이 칠에 넓이 칠이기 때문에 종이컵도 조금 더 큰 사이즈라 보시면 되고요. 실제 화분을 종이컵과 비교하거나 자로 재드리기 때문에 받으시고 생각보다 작다고 반품은 되지 않습니다. 백육십일 번, 백육십, 이렇게 조금 이런 구성이 있고요. 십일, 십, 팔, 팔 점 오, 여기에다가 조금 넓은 화분도 이렇게 세트가 있습니다. 십 점 오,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이렇게 여섯 개 구성에 오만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것도 이십오 퍼센트 이상 할인된 금액이기 때문에요. 저렴하게 구매하셔서 예쁘게 연출할 수 있을 거예요. 백육십이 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백육십이 번부터는 작은 화분은 종이컵과 비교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이컵보다 조금 더 비슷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이즈에 따라서 좁으면 종이컵이 잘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백육십이 번 이렇게 두 개가 있고, 그리고 길은 화분과 조금 높은 화분 두 개가 있습니다. 높이만 한번 재볼게요. 높이는 십 점 오 정도 되고요. 넓이는 넓은 건 팔, 좁은 건 칠 점 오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좋고요. 여기는 이렇게 프릴 모양의 화분을 두 개로 세트로 조합을 해보았어요. 십 점 오, 십 센티미터, 십 점 오, 구 센티미터 이렇게 두 개 구성으로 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오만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귀여운 화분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백육십삼 번, 백육십삼 번도 이렇게 작고 귀여운 화분들 한 두 개는 조금 더 크고요. 두 개는 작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그 구성에 맞게 연, 다 구성을 했기 때문에 여기는 좀 넓죠.
높이는 거의 팔, 구 정도 되고 넓이는 칠, 팔 정도 되고 이렇게 된다 보시면 좋고요. 작은 화분들도 종이컵과 비교해 보시면 조금 더 크다라는 거 한 번씩 넣어봐드리면 남는 그런 사이즈로 볼 수 있고, 여기는 원형과 사각으로 한번 해보았습니다. 십 점 오, 십 센티미터, 팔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해서 백육십삼 번도 오만 원에 이렇게 구매가 가능한 멋진 루디아 작은 화분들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작은 화분들이 작다고 해서 더 만들기가 쉬운 게 아니라 만드는 과정도 똑같고 또 유약을 시유하는 과정도 똑같고 하기 때문에 더 어렵다고 보시면 돼요. 큰 거 유약 한번 시유할 때 이거 네다섯 개 시유를 하는 거랑 똑같기 때문에 더 시간이 많이 걸리고 이렇게 어려운 그런 걸 할 수가 있습니다. 백육십사 번 종이컵에 넣었을 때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백육십사 번도 세트 동일하게 여섯 개 구성에 오만 원. 여긴 좀 더 크고 작은 게 있습니다. 높이만 한번 재보면 십 점 오, 구 점 오, 팔 점 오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작은 화분들이 있고요. 여기에는 원형 바구니 모양과 프릴이 있는 화분을 준비를 했습니다. 십 점 오, 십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이렇게 해서 총 여섯 개 구성에 오만 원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백육십사 번 세트였습니다. 저희 루디아 화분은 저희가 완판되면은 그 앞에 표지에 완판됐다고 이렇게 써서 부-, 그 공지를 하기 때문에요. 완판된 화분들은 없어서 완판이 되는 거예요. 더 이렇게 챙겨드릴 수가 있는 화분이 없어요. 백육십오 번 볼게요. 백육십오 번은 작은 화분이 두 개가 있고요. 귀엽죠? 이런 것도 구 센티미터, 팔 점 팔 센티미터, 여기도 팔, 칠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이거는 두 개가 거의 동일한 체격 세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 점 오 센티미터, 입구가 종이컵이 이렇게 들어가니까 팔 센티미터는 넘는 그러한 세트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백육십오 번 세트예요. 백육십오 번 세트는 사각의 두 개가 있습니다. 십이 센티미터, 팔, 팔. 백육십오 번 세트. 또 이렇게 귀엽은 화분 두 개랑 사각 화분 세트로 되어 있습니다. 총 여섯 세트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 마지막 번호 백육십육 번. 백육십육 번은 약간씩 길은 화분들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여기 이렇게 길은 화분들 높이만 한번 재보겠습니다. 높이가 거의 십 센티미터, 십 점 오 센티미터가 되고 넓이는 칠, 팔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종이컵이 들어가는 건 팔 센티미터가 넘 정도 되고 이게 빠듯한 거는 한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네 개가 작은 화분 네 개가 있고 여기에 원형과 프릴분 십 센티미터, 구 점 오, 여기도 거의 십 센티미터가 되는 백육십육 번 세트입니다. 백육십육 번 세트까지 총 여섯 세트, 가격 개당 오만 원, 세트당 오만 원에 택배비 무료로 이렇게 구매 가능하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보이는 문자로 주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후 시간이 이제 봄이기 때문에 다소 나른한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항상 루디아화분 영상 보시면서 힐링하시기 바라겠고요. 나른한 월요일 오후도 이겨내시고 힘차게 보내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